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저희 병원은 미세 현미경 치료를 해서 그런진 몰라도 굉장히 이제 난이도가 있는 케이스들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다른 병원에서는 치료가 안 된댔는데 혹시 치료가 가능한가요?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들 오시는데, 그 중에 또 대표적인 게 이제 재신경 치료고, 치아에 과거에 어떤 치료를 받아서 잘 쓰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었는데 이제 이거를 갖다가 불편하고 아니면 충치가 생겨서 어떤 이유 때문에 이제 크라운을 교체를 해야 될 때 그 안에 어떤 쐐기둥이 박혀 있다 그러면 그게 제거가 안 되니까, 재치료가 안 되니까 쓸 때까지 쓰다가 임플란트 가셔야 됩니다, 이런 말을 듣고 굉장히 이제 절망에 빠졌다가 이제 제가 올려드린 어떤 쐐기둥이든 어떤 포스트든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희망을 품고 오시거든요. 이 환자분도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커다란 쐐기둥이 박혀 있는데 과연 이거를 재치료를 할 수 있을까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반 전에 신경치료한 어금니가 딱딱한 거 먹을 때 아파요 라고 했어요. 일 년 반밖에 안 됐어요. 일 년 반밖에. 근데 이게 아픈 통증이 있으니까 뭐 했던 병원에 갔겠죠. 그리고 다른 병원도 갔을 거예요. 근데 전부 다 돌아온 소리는 포스트 때문에 재치료가 안 된대요 라고 이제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보면은 어떤 상황인지 보죠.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이게 위쪽 이 부분 때문인지 몰라도 상악동의 염증도 보이네요. 여기에 쐐기둥이 들어가 있죠. 포스트가 들어가 있어서 재치료가 안 된대요. 근데 포스트 제거 저희가 잘합니다. 그러면 제거가 안 된다고 했으니까 제거가 되면 재치료가 가능하겠네요. 대신에 뿌리가 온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뿌리에 크랙이 가 있거나 그런 상황만 아니면 얼마든지 오케이, 살릴 수 있습니다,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재치료를 들어갔죠. 자, 치료 전에 특별히 이 부분에 막 큰 염증이 잡혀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었지만 저작 시 아픈 증상이 있었기 때문에 일 년 반밖에 안 됐지만 눈물을 머금고 뜯어냅니다. 아깝다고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치료를 하잖아요. 그러면 성공 확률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포스트라고도 말을 하는 요 기둥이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거를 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재치료 과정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거가 엄청 중요합니다. 레진 다 제거합니다. 과거의 재료는 이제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쐐기둥 주변에 시멘트, 접착제 다 제거합니다. 어떻게 제거를 하냐면 초음파 팁으로 진동을 주는 거죠. 그래서 역방향으로 제거를 해준다고 하면은 이런 쐐기둥은 그냥 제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보셔야 될 게, 여기 이 과거 재료가 지저분하단 말이에요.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지저분한 데는 세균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멸균을 시키고 깨끗하게 하는 과정이 신경치료하는 과정입니다.
재신경치료는 청소입니다. 내부를 깨끗이 하는 청소. 이렇게 됐던 거를 점점점 다 제거를 하고 나니까 신경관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 과거에 안 찾아진 신경관까지 추가를 해서 신경관을 총 네 개를 찾아줍니다. 과거에는 세 개만 치료돼 있었는데 네 개를 찾아주고 나니까 환자분 증상이 개선이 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임시치아 상태에서 환자분 입장에서는 이거 또 아프면 안 되니까 원장님 저 최종 크라운 가기 전에 증상 체크하고 싶어요 라고 하셔서 임시치아로 한 달 기다리는 거죠. 그랬더니 환자분이 어 이제 안 아파요 라고 해서 이제 본 떠가지고 크라운을 한 거고, 한 달 뒤에 증상이 소실돼서 여기 보면은 쐐기둥 대신에 제가 파이버 포스트를 사용했죠. 파이버 포스트가 쐐기둥에 비해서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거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심미적으로 수복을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치료 완료를 하고 여기에 상악동염 자동으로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신경관을 못 찾았기 때문에 치아로 인한 치성 기원의 상악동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치아 치료만 잘해도 이 코 속 공간에 여기에 염증이 없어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치료 전에 이랬던 게 여기가 이제 코 속 공간이 부어 있죠. 치료 후에는 이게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환자분은 만족하면서 쓰고 있죠. 근데 환자분 입장에서는 주기적으로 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계세요. 왜냐면 과거에 치과에서도 치료했던 게 일 년 반 동안은 괜찮았어요. 근데 일 년 반 후에 증상이 있어서 재치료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 년 반만 쓰려고 치료를 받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 환자가. 근데 아프니까 뽑고 임플란트 할 거냐 재치료할 거냐 했을 때 재치료해서 지금도 잘 쓰고 계시더라. 지금 이 년 반이 넘었죠. 아마 앞으로도 꾸준히 오실 거예요. 이 영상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다른 치아는 안 그리고 그 해당 치아만 그렸는데, 지금 이 치아가 일 년 반 됐대요. 일 년 반. 일 년 반 전에 신경치료하고 치아가 별로 없어가지고 쇠로 된 기둥을 세우고 그 다음에 레진 코어를 하고 크라운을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잘 써서 일 년 반 동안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일 년 반이 지났는데 갑자기 증상이 발현이 된 거죠. 이렇게 했을 때 환자분 얼마 들었을까요? 이 환자분이 일 년 반 쓰려고 신경치료하고 쇠기둥에 포스트, 레진 코어, 크라운 한 걸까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일 년 반이 지나고 난 다음에 증상이 있어가지고 치과를 갔는데 쐐기둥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재치료가 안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서치를 하셨겠죠. 그랬더니 쐐기둥 제거가 불가능하지 않다네 하고 저희 병원으로 오신 거예요. 그러면 쐐기둥이 제거가 된다 그러면 재치료 가능하겠네 라고 이제 생각을 갖고 오신 거죠. 그래서 제가 쐐기둥 제거했죠. 그리고 과거에 못 찾은 신경관 모두 다 찾아서 치료를 해줬더니 환자분이 증상이 없어졌고 이 코 속에 있던 상악동 염증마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삼 년까지도 아무 문제 없이 쓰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치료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치료 직후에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서 진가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신경치료가 제대로 안 돼 있고 신경관을 놓쳤다고 하면은 그게 아무 문제 없이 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반드시 천천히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어차피 크라운의 비용을 쓰고 레진 코어의 비용을 쓰고 포스트 하는데 기둥을 세우는데 비용을 쓰잖아요. 근데 이 비용이 비싼 이거에만 집중을 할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비용이 저렴한 신경치료가 부족하게 돼 있거나 잘못되어 있다 그러면 반드시 몇 년 후에 이거 다 제거하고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치료 잘 받으셔야 되세요. 강력하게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경치료를 잘 안 한 상태에서 거기에 아무리 비싼 포스트 기둥 세우든 레진 코어를 하시든 아무리 비싼 크라운을 하셔봤자 무조건 몇 년 후에는 뜯어내게 돼 있기 때문에 신경치료부터 기초공사부터 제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치과일타 Dr.꼬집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리고요. 질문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마이덴티비에서 선별해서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이덴티비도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